광주 8개 선거구 가운데 처음으로 동남을 선거구도의 윤곽에 잡혔습니다. 현역 의원들의 물갈이 공포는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신구 기자입니다.
이번 총선부터 광주 남구 6개 동과 합쳐져 새롭게 태어난 광주 동남을 선거구. 출마설이 나돌던 오기형 변호사가 서울 도봉을에 전략공천되면서 광주에서 처음으로 선거 구도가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저희 공천관리위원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전략공천이나 현역 컷오프 변수가 없을 경우 단독으로 공천을 신청한 더민주 이병훈 예비후보와 국민의당 박지선 의원에다 새누리당 후보의 대결로 압축됐습니다. 광주전남 현역 의원들의 물갈이 공포는 이번 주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더민주의 경우 지난달 1차 현역 의원 10명 컷오프에 이어서 내일부터 2차 컷오프 명단이 발표됩니다. 3선 이상의 50%, 재선 이하의 30%가 대상입니다. 공천에서 배제된 강기정 의원을 뺀 지역 6명 현역 의원 가운데 누가 포함될지가 관심입니다.
투명하고 공정하게 반드시 공천혁명을 이루겠다는.
국민의당 역시 이번 주 현역 의원 컷오프 명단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하위 20%라고 하지만 사실상 광주 지역 현역 의원 6명 가운데 누구를 몇 명이나 컷오프하느냐가 관심입니다. 여기에서 국민의당은 정치 신인에 대한 가산점이 25%로 다른 정당보다 높습니다.
훌륭한 자질과 역량을 갖춘 뉴 DJ들이 광주에서 그리고 호남 곳곳에서 속출함으로써.
새 인물을 바라는 지역 민심에다 텃밭을 놓고 다투는 두 정당의 물갈이 경쟁이 겹치면서 현역 의원들의 잠 못 드는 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